하나, 둘, 셋. 없네.
<laughs> 바로 열면 또 있다.
바로 열어야 된다고?
어, 앞에 표지에 있어.
알았어. 자, 엽니다. 하나.
아니, <laughs> 예담이.
짠! 이 안에는 없네?
응, 다 여기 안에 있어.
여기 있어?
열면 또 있어, 바로.
짠!
현석이.
현석이네. 여기도 없네.
엄마! 잠깐, 이것도 도영이고 이것도 도영인데?
오, 봐, 내가 이거 도영이랬지? 내가 이거 도영이랬지? 그치?
대박, 나 이거 없어. <gasps> 대박. 엄마가 좋아하는 익산이.
아, 이산이. 어, 얘는 누구야?
정한이 애기.
정한이야?
응.
얘는 그때 본 거 아니야? 본 거지?
응, 맞아.
그래. 거봐, 내가 이번 도영이랬지.
도영이야, 진짜 대박이야. 어떡해? 도영이 진짜 맞았네.
끝.
대박이다.
자, 다 했습니다.
손소독제. 손소독제를 보내줬고. 왜 이런 걸 보내줘? 앨범을 키노 2장, 앨범 2장 이렇게 시켜서 총 4장이 왔거든요. 하나, 둘, 셋. 예담이. 나 진짜 예담이 진짜 잘 나온다. 예담이. 예담이랑 하나, 둘, 셋. 정한이. 나 진짜 정한이랑 뭐 있나봐. 루토. 루토랑 정한이가 진짜 잘 찾아오는 거 같아, 예담이랑. 제발 도영아. 하나, 둘, 셋. 도영이야! 대박, 도영이야. 와씨, 도영아. 나 눈물 날 것 같아. 특정은 도영이랑 루토, 정한이, 예담이. 아, 진짜 대박이다. 앨범을 먼저 뜯어볼게요. 자, 시오, 마시오. 준규, 준규, 준규! 아, 이쁘다. 준규 아직 안 나왔는데. 헐, 이것도 준규네? 준규. 셋.
자, 뒤집었어. 어? 에? 정환이. 정환이. 그리고 아사히. 어, 도영이. 도영이랑 아사히. 정환이. 제발. 제발. 자. <laughs> 시. 마시오. 정환이. 잠깐만. 도영이. 도영이. 와, 슬랙 괜찮은데? 도영이. 요시랑 정환이랑 정우. 하나씩 봐볼게요. 이거 먼저. 하나, 둘, 셋. 어, 도영이! 도영이. 도영이 나왔고. 하나, 둘, 셋. 헉, 현석이. 현석이. 하나, 둘, 셋. 어, 현석이! 둘 다 현석이. 현석이랑 도영이. 아, 진짜 제발. 키링 도영이 나와야 되는데? 나와야 되는데, 진짜 제발. 제발. 안 그러면 또 사야 되는데. 도영아. 도영아, 거기 있지? 도영아? 열어볼게요. 너 열면 바로요? 아니. 로또랑 예담이랑 지윤이.
현석이, 지윤이, 요시, 준규, 시오, 재혁이, 사이, 예담이, 도영이. 이쁘다. 도영이, 루토, 정우, 정한이. 이쁘다.
둘, 셋. 사이! 아사히. 오케이, 쏘리. 이게 되는 사람 있긴 한가?
또 울어, 또! 쏘리. 에이씨. 바로 앞에 키링이 있어, 키링.
키링.
이거 뭐야? 재혁이 있네, 재혁이.
안에 또 뭐 있어?
키노 있는데 이 뒷면에 유닛이 있어. 거기 도영이 있어야 되는데, 제발.
짜란.
이거 나왔던 것 같은데, 저번 거에서.
너는 예담이랑 참 친하구나.
예쁘다. 아, 이뻐. 도영이. 와, 진짜 너무 이뻐. 사이까지. 재혁이다. 앰플을 시켰어요. 앰플이랑 포카한 재혁이. 다음 또 예담이. 나 진짜 예담잡인 거 같아. 예담이랑 재혁이. 다음 토너. 토너를 시켰고, 제발 패치 샘플이랑 하나, 둘, 셋. 어? 지윤이! 지윤이? 아직 중복 없는데? 제발 도영이. 제발 도영아. 하나, 둘, 셋. 도영이! 도영이 미쳤나봐 진짜. 아, 김도영. 오케이. 도영이랑 지윤이. 잘 나왔다. 도영이랑 지윤이. 자, 다음 열어볼게요. 아직 좋은데? 중복이 하나도 없어. 이거는 뭐, 아, 클렌징 오일. 클렌징 오일을 시켰어요. 정환이 왔으면 좋겠어요. 하나, 둘, 셋. 어, 정환이! 대박, 정환이. 다음 하나, 둘, 셋. 헉, 현석이. 정환이랑 현석이. 헐, 나 너무 잘 나왔는데? 미쳤나봐. 중복이 하나도 없어. 헐, 너무 잘 나왔는데? 보여드릴게요. 현석이, 정환이, 도영이, 지훈이, 재혁이, 그리고 예담이. 6명. 헐, 잘 나왔는데? 만족.